안녕하세요. 만화가 이원복입니다. 에, 제가 한 반년 전부터 어, 썬데이 중앙에 연재 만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 연재 만화의 이름은 먼나라 이웃나라 역사 프리즘이라는 제목인데, 에, 그 내용이 지금까지 우리가 아는, 흔히 아는 그런 역사보다도 아주 디테일한 부분인데, 아주 섬세한 부분인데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 것들, 그런 내용을 그 만화로 두 페이지로 하고 있는데, 이제 두 쪽이죠. 한, 한 면에 나오지만. 그런데 이것이 항상 좀 아쉽게 생각하는 것이 지면이 제한, 제한되기 때문에 충분한 어떤 설명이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런 만화가 나오고 그 만화에 대한 부연 설명으로서 이런 프로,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는데 상당히 좀 독특한 그런 기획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떤 얘기를
예, 요즘에 전 세계적으로 큰 그, 뭐, 문제가 되고 있고 또 논란이 되고 있는 것에 피씨라는 게 있습니다. 피씨. 혹시 피씨 그러면 퍼스널 컴퓨터를 얘기하는 줄 알겠지만 그게 아니라 요즘에 얘기하는 political correctness, 우리말로 번역하자면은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얘기예요. 이제 그런 것은 예를 들면은 시대가 바뀌다 보니까 이 말이 처음 나온 것은 천구백구십 년대 초인데 이제 와서 크게 우리의 화두가 된 게 뭐냐면 이천십칠 년경에 미투가 나오면서부터, 미투 운동이 나오면서부터 이제 억눌려 있던 그런 이 욕구들이 봇물같이 터져 나와서 이제 우리 사회가 정당하고 올바라야 된다는 그런 얘기인데 굉장히 뜻은 좋습니다. 어떤 민족적인 차별, 인종적인 차별, 성별 차별 또는 뭐 빈부 차별 할 것 없이 모든 거에 대한 거기에서 과거 이렇게 이게 차별 대우 받았던, 차별을 받, 차별을 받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이것을 고쳐라 하는 요, 요구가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운동으로 피씨 운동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나폴레옹 아시죠? 나폴레옹 부인이 조세핀 데 보아르네라고 하는 여자예요. 근데 이 여자가 프랑스 본토에서 산, 태어난 사람이 아니라 마르티니크라고 쿠바 근처에 있는 카리브해에 있는 프랑스령 영토에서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 아버지가 이 마티닉 섬에서 사탕수수밭을 거대한 그 농, 플랜트 농업을 하고 있었는데 말하자면 그 당시 거기의 귀족이죠. 그래서 보아르네가 거기서 이제 귀족했다가 결혼, 결혼해가지고 아이 둘을 낳고 그리고 프랑스 와서 나폴레옹을 만나서 결혼을 했어요. 프랑스에는 프랑스 대혁명이 천칠백팔십구 년에 벌어졌는데 그와 동시에 노예제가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프랑스 혁명의 대명분이 자유평등하네요. 평등사회에서 어떻게 노예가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노예제가 폐지가 됐는데 이 조세핀이 나폴레옹 부인이 되면서 슬그머니 되살아났어요.
왜 그러냐니까 조세핀의 아버지의 농장이 그 마티닉 섬에 있는 거대한 사상수수. 근데 거기에는 흑인 노예가 없으면 농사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베개송사로 속닥속닥 나폴레옹을 꼬드겨 가지고 자기야 그것 좀 다시 좀 살릴 수 없어. 그러니까 나폴레옹이 그거 뭐 크게 중요한 게 아니다 해가지고 이 동상을, 그러니까 그 이, 이 말하자면 노예제도를, 노예 제도를 부활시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마티닉에 살던 그 원주민들에게는 이게 얼마나 그 치욕적이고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그래서 놀라운 사실이 뭐냐니까 거기 그 이 조세핀 생가에 조그만 조세핀의 흉상이 있습니다. 생가, 여기가 조세핀이 태어난 집이다. 그냥 만들어 놓기가 무섭게 며칠 지나면 이 목이 똑 부러져 나가요. 도, 이 동상이 수난을 당하는 거죠. 그래서 복원해 놓으면 또, 또, 또 부러져 나가고. 그 얘기는 뭐냐면 그만큼 원주민들의 원한과 그리고 분노가 심하다는 얘기죠. 이것은 정치 정의하고는 관계없이 그쪽 입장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그들의 상황인데 이 동상 수난은 그들, 그런 식으로 시작이 된, 시작이 된다는 얘기죠. 지금 이 지금까지 해석이 지금까지 우리의 역사에서 위대한 인물이고 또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일부에서는 그것은 백인 위주의 역사다. 예컨대 크리스토퍼 콜럼버스는 신대륙을 당신들 말로는 발견했다고 그러지만 원주민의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발견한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이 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크리스토퍼 콜럼버스는 뒤집어 얘기하면은 식민 제국주의의 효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정치적 올바름에서는 콜럼버스 동상을 부숴야 된다. 그렇다 보면 <clears throat> 콜럼버스뿐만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이제 독립전쟁을 할 때 조지 삼 세인가 할 때 영국 왕, 그건 적국의 왕이니까 그 동상을 부시는 건 어느 정도 미국인 정서에 맞아요. 근데 이제 와서 지금까지 수백 년 동안 쭉 내려왔던 그런 역사적인 인물들, 조지 워싱턴 동상도 부숴라. 왜? 자기 집의 농장에 노예가 많았다. 제퍼슨 동상도 부숴라. 노예주였다. 그런가 하면 나중에 쭉 나온 게 사, 사실 미국 초기에 대통령 쳐놓고 전부 이 남부 잘 사는 지방에서 농장주 출신들이 많았기 때문에 초기에는 이 노예가 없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그게 다 없애라. 그러니까 하면 처칠 같은 경우도 동상 없애라. 왜냐하면 인도에, 인도의 간디 보고 탁발성이라고 <laughs> 벌거벗은 탁발성을 비꼬 왔다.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솔직히 얘기하면 이런 식으로 하면 끝이 없어가지고 안 걸릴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동상도 지금 존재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는 와, 굉장히 그 갈등이 심한데 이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 political correctness, 즉 정치적 올바름이 하나의 사회적인 갈등 요소가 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political correctness, 다시 얘기해서 정치적 올바름을 요구한 세력은 이른바, 이른바 진보 개혁 세력이 되는 것이고, 진보 좌파들이고, 이것에 반대한 세력은 보수 우익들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보수 우익 입장에서는 아, 왜 멀쩡하게 이거 우리 역사인데, 분명히 우리 역사인데 이 사람들이 농장을 경영하면서 노예를 가졌다고 동상을 부숴라? 그것도 뭐 남아있을 동상이 얼마나 되겠느냐. 근데 이, 이, 이 진보 좌파 쪽에서는 그게 아니다. 그래도 우리가 당한 만큼, 원주민이 당한 만큼, 그리고 노예가 노예 노동을 당한 만큼 이것은 올바른 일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우리가 추앙할 수가 없다. 근데 이것이 개념이 계속 발달돼 가지고 웬만한 그 지식인들이 그 말을 못해요. <laughs> 표현의 자유라고 그러잖아요. 그 표현의 자유가 이제는 말 한마디 잘못하면 시체말 훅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미국이 특히 심해가지고 거기는 인종도 많고 종교도 많고 뭐 갈등, 언어도 많고 그러니까 이 갈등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거기다 젠더, 그러니까 남녀 갈등, 그 다음에 노소 갈등, 근데 흑백 갈등, 인종 갈등, 종교 갈등 할 것 없이 온갖에서 이런 political correctness라고 하는 정치적 올바름의 요구가 쏟아지다 보니까 이게 어디까지 가야, 가야 되느냐. 여기에 대한 그 얘기가 계속해서 지금 예, 미국에 있어서의 가장 큰 그 화두이고 논쟁거리이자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근데 이제 솔직히 얘기해서 피씨가 옳다, 그러다 얘기하는 건 잘못이에요. 피씨가 옳고 분명히 옳은 면도 있고, 그런가 하면은 어느 정도 과격한 부분도 있고, 그것이지 피씨는 반드시 지켜줘야죠. 이제 지금까지 알게 모르게 차별화되어 있던 계층들, 그 계급들이 점점 점점 평준화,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평등화되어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이 이제 처음 시작되는 그 과정이기 때문에 중구난방으로 그 과격한 요구 내지는 과격한 반발, 이것이 충돌돼 가지고 끊임없이 이제 그 언쟁이 벌어지고 있지만은 서서히 이거 진행되어 가는 과정이고, 그리고 이 정도라는 것이 있는데 이게 너무 과격한 것은 아무리 과해도 과유불급이죠.